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0년도 강원대학교 산업경영공학과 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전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업경영공학과 학생회 기획부장을 맡고 있는 정은주라고 합니다.
네, 저희 산업경영공학과 학생회에서 대입을 준비하는 중고등학생분들과 내년 전공 선택을 앞두고 있는 강원대학교 소프트웨어 미디어 산업공학부 학생들을 위하여 학과 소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산업공학이라는 학문이 무엇을 배우고 어떤 일을 하는지 보다 쉽고 간결하게 학생의 시선에서 필요한 현실적인 내용들을 담아보았습니다. PPT와 함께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학과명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산업공학과, 산업경영공학과, 산업시스템공학과, 정보산업공학과 등 여러 가지 학과명들이 있는데 도대체 뭐가 정확한 건가요?
네, 학교마다 학과 커리큘럼에 따라 학과명이 조금씩 다르지만 모두 같은 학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무슨 학과냐고 주변 사람들이 물어보면 산업공학과라고 해요.
음.
제일 짧기도 하고 뭔가 대표적인 이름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산업공학과라고 많이 합니다. 혹시 산업공학과를 들었을 때 학과명만 보고 이과가 어떤 것을 배우고 어떤 일을 할지 예상이 됐었나요?
아, 아니요. 저도 처음에는, 사실 학과명만 들었을 때 이과가 어떤 일을 하고 무엇을 배우는지 전혀 예상이 안 됐었어요.
네, 기계공학과, 전자전기공학과, 건축공학과 등 다수의 학과는 학과명을 봤을 때 어떤 일을 할지 예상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기계공학과는 기계나 자동차를 만들고 전자공학과는 전자제품 및 반도체를 만들겠죠? 건축공학과는 어떠한 건축물이나 다리와 같은 시설을 만들어요. 근데 산업공학과는 산업을 만든다?
음,
예상이 잘 안 돼요. 저는 그래서 이걸 쉽게 말하면 산업공학과는 기계, 반도체, 건물 등 어떠한 제품을 생산을 할 때 어떻게 하면 효율적이고 생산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며 문제가 발생했을 때 문제점을 해결하고 또 제품의 품질, 즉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느냐, 이러한 문제들을 정의하고 해결하는 학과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래서 산업공학과는 공대 내 경영학과라고 많이 불리고 있잖아요.
맞아, 맞아.
기업 내 시스템을 종합하여 최적화해서 기업의 수익 혹은 목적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맡고 있어요. 그럼 다음은 산업공학과를 진학하게 되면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볼까요?
저희는 크게 생산관리, 품질관리, 안전관리, 경영과 정보시스템 5가지 분야로 분류를 하였습니다.
네, 첫 번째는 생산관리입니다. 생산관리는 산업공학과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전통적인 산업공학과의 분야 중 하나입니다. 제품을 기획하여 소비자에게 전달까지 진행되는 일련의 생산활동에 대해 효과적인 의사결정 및 실행을 목표로 하고 있는 학문입니다. 즉, 제품의 판매량을 늘리고 비용과 재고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혹시 선배님은 핸드폰 뭐 쓰시나요?
저는 갤럭시 쓰고 있습니다.
아, 저는 아이폰을 쓰고 있는데 예를 들어 애플이라는 기업에서 아이폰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양한 부품들이 필요해요. 일본의 무라타라는 기업에서는 블루투스 모듈과 와이파이 모듈, 삼성에서는 메모리, LG에서는 디스플레이를 만듭니다.
애플은 제품을 기획하고 디자인, 설계를 하지만 부품들을 자체 제작을 하지 않아요. 이러한 부품들을 모아서 대표적으로 중국에 있는 폭스콘이라는 회사에서 아이폰을 조립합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회사들에게 부품을 요청하고 조립하고 설비와 인력을 관리하고 물류 시간까지 고려하는 것이 생산관리 분야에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네. 그리고 참고로 사진에 있는 애플 회장 팀 쿡도 산업공학과 출신이랍니다.
다음은 품질경영 분야입니다. 품질경영은 과학적 원리를 응용하여 제품 품질의 유지 향상을 기하기 위한 관리예요.
음,
제품을 판매할 때 이 제품이 소비자가 받아들였을 때 충분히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을 만큼의 좋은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제품의 품질은 기업의 이미지나 가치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해요. 예를 들어 몇 년 전에 있었던 삼성전자 갤럭시 노트 7 폭발 사건이나 BMW 차량 화재 사건을 봤을 때 제가 알기로는 노트 7은 배터리 쪽 문제, BMW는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에 있는 쿨러에서 냉각수가 새는 것이 문제였다고 하거든요.
음, 음,
이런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고 발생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바로 품질관리 활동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노트 7은 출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단종이 되었고, BMW 같은 경우는 해당 차량에 대해 전량 리콜을 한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음, 맞아요.
그때 당시 주가도 엄청 떨어진 걸로 아는데 그때 주식을 사놨어야 됐는데. 그래서 품질이 기업에게는 기회와 큰 리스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품질관리 활동은 정말 중요한 활동입니다. 본과에서는 4학년 때 품질경영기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품질관리 분야로 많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안전공학은 산업 전체의 안전에 관한 문제를 과학적, 종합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제천 스포츠센터 화재 사건이나 이천 물류센터 화재 사건, 현대 제철 공장에서 노동자분이 쇳물 분배기에 추락하는 사고처럼 안타까운 사고들이 연이어서 발생하고 있어요. 안전공학은 이러한 안타까운 산업재해들을 예방하고 안전을 확보하는 지식을 배우고 있습니다. 요즘 국가적으로도 작업 현장 내에서의 안전을 매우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법률도 끊임없이 많이 바뀌고 있고 또한 기업에게 안전관리에 대한 의무를 많이 부여하고 있어요. 실제로 일정 규모 이상의 산업장에서는 안전관리자 선임을 많이 필수로 하고 있는데요. 본과에서는 4학년 때 취득할 수 있는 산업안전기사 자격증과 함께 위험물, 소방설비, 건축 산업기사와 같은 자격증을 함께 취득하여 안전관리 분야로 많이 취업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영공학은 기업의 경영관리에 대하여 분석, 실험, 설계 따위의 공학적 방법으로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쉽게 말해 재무와 관련된 활동인데 최근에 금융권이 IT 분야로의 영역이 커지면서 산업공학과에서도 많이 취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산업공학과랑 은행과 같은 금융권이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요즘 카카오뱅크나 토스 등과 같이 인터넷 뱅킹의 영역이 매우 커지면서 그러다 보니까 프로그래밍 개발, 유지, 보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배우는 프로그래밍이 많이 쓰이는 것 같아. 더해서 우리는 경제성공학이나 회계원리 등과 같이 재무 관련된 수업을 같이 배우잖아. 또 이런 것이 우리한테는 도움이 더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 여기서 보면 앞에 보이는 그 카카오 김범수 의장도 우리 산업공학과 출신 중에 한 명이야.
마지막은 정보 시스템 분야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이 분야에 제일 관심을 두고 있을 것 같은데요. 요즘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들어서면서 빅데이터, 인공지능, 머신러닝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능력, 즉 코딩이 매우 각광받고 있어요. 저희 학과도 프로그래밍 수업을 많이 하는데 저희는 좀 더 데이터를 추출하고 분석하는 그런 쪽에 프로그래밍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학과에서는 주로 인공지능이나 머신러닝, 알고리즘과 같은 대량의 빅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하거나 모델을 만들기도 하고 또 예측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모아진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예측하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웹사이트에 들어온 소비자들의 데이터를 보고 이 사람이 어떠한 광고를 좋아할지 또 이 광고를 띄우면 클릭할 확률은 몇 프로인지 이러한 예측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답니다. 이러한 데이터 분야 프로그래밍을 할 때 저희 학과에서는 주로 통계학, 확률, 선형회귀 등을 배워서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다른 학과와의 그 코딩에서의 차이점이라고 좀 차별화된 점? 이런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저희는 대표적으로 R이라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우잖아요.
네.
흔히 많이들 알고 있는 자바나 C++과의 R 프로그래밍의 차이점이 뭐냐면 자바나 C++ 같은 경우는 시스템 레벨에서 잘 다루는 언어들이고 R은 응용 레벨에서 다루는 프로그래밍이에요. 학과의 특성마다 배우는 컴퓨터 language가 다른데 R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는 시각화하는 능력이 좋아서 저희 학과에서는 이 프로그래밍을 주로 배우고 있어요. 물론 SQL, 그러니까 SQL 같은 프로그래밍도 같이 배우고 있고요. 자, 다음은 학과 자랑. 혹시 우리 학과만의 자랑이 뭐라 생각해?
학과 자랑? 저는 일단 미국으로 해외 인턴을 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우리 학과에서는 3, 4학년 때 미국 현지에 있는 기업에 가서 인턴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잖아요.
그치?
그러다 보면 뭐 실무도 배울 수 있고 더불어 현지인들과의 의사소통을 통해서 어학 능력도 기를 수 있다는 게 정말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우리는 매 학기마다 전국영어 수업이 개설되잖아. 교양 같은 경우는 맨날 수강 신청도 실패하고. 그런데 전국영어 수업을 매 학기마다 들을 수 있으니까 나 같은 경우는 원어민 교수님이랑 매 학기 수업을 해서 그런지 나는 뭐 미국 가면 거의 현지인이라 생각할 것 같아.
네? 아, 맞아. 오빠 햄버거 좋아하잖아요.
어, 그게 무슨 상관이지?
죄송하고요. 자, 그래도 무엇보다 우리 과의 자랑은 교수님들이죠.
그럼.
항상 우리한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또 공모전이나 대외활동 같은 그런 큰 대회 있을 때도 많은 도움을 주시잖아요.
맞아. 교수님.
마지막으로 저희가 사전에 강원대학교 소프트웨어 미디어 산업공학부 신입생들에게 질문을 먼저 받은 게 있잖아요. 그거를 Q&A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과 수업 난이도는 어떤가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넌 어떤 것 같아?
난이도? 난이도는 어딜 가나 개인마다 뭐 다르게 느끼니까요. 근데 아무래도 고등학생 때 배우는 그런 수업이랑은 대학교 와서 배우는 수업이랑 좀 많이 다르지 않을까요? 그래도 교수님들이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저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우리는 산업공학과는 통계학이 바탕이잖아.
음.
그래서 2학년 때 배우는 통계학을 열심히 공부한다면 진짜 3학년이나 4학년 때 엄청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난 그러지 못했어, 근데.
다음은 학부와 학과의 차이점이 무엇이냐는 질문인데요.
음,
오빠는 뭐라고 생각해요?
학부는 일단 두 개 이상의 학과가 합쳐져 있는 거잖아. 그래서 1학년인 학부생 때는 기본적이고 공통적인 수업들을 많이 듣는 것 같아. 예를 들면 교양 과목인 글쓰기와 말하기나 의사소통 영어, 또 컴퓨팅 사고력 수업에서는 기본적인 코딩도 배우고, 또 우리 학부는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수업도 듣잖아. 이런 것들을 학부생 때는 주로 듣고, 또 2학년 때 학과 선택을 하고 나서는 각 학과의 전문적인 내용을 배우는 게 아무래도 학과와 학부의 큰 차이점이겠지?
자, 이제 세 번째 질문인데요. 실질적으로 데이터 코딩 관련 분야에 취업이 가능한지를 묻는 질문이네요.
음,
코딩 분야는 왠지 컴퓨터학과에서만 막 다룰 것 같잖아요?
그치.
근데 사실 우리 과에서도 코딩 엄청 많이 하잖아요.
어, 많이.
아무래도 요즘 빅데이터다, 인공지능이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우리 학과 학생들도 이 분야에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실제로 작년에도 우리 학과 선배가 빅데이터 쪽 분야에 취업을 했잖아.
음,
우리도 이쪽으로 많이 취업을 하는 것 같아.
멋있다. 그럼 다음 질문. 산업경영공학과의 장점이 무엇인가요? 하는 질문이 있는데요.
강원대학교 산업경영공학과의 장점은 아까 위에서 말을 했었고, 산업공학 분야의 장점을 얘기하자면 위에서 많이 설명을 했지만 엄청 다양한 분야를 배우고 폭넓은 진로를 가질 수 있다는 게 장점이 아닐까? 사실 우리 중고등학생 분들과 또 학부생, 1학년 학부생 분들은 아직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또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 모르는 분들이 많잖아.
맞아, 맞아.
나도 그랬었고. 그래서 산업공학과는 여러분들이 진학을 하셔서 다양한 지식을 배우고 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학과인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산업경영공학과에 어울리는 인재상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산업공학과는 어떠한 상황에서 문제점을 발견해서 또 개선점을 발견하고 돌출할 수 있는 학생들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업공학에 대해 더 깊고 전문적인 내용을 알고 싶은 분들은 이 책을 읽어보시는 걸 저는 추천해드려요.
넌 읽었어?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도 이러한 영상을 제작하는 게 처음이라 부족했을 텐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로 선택에 있어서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이상 저희는 강원대학교 산업경영공학과 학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